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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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있었어. 에이, 잘 있었죠. 그렇죠. 어, 현재 위치는 성남 탐방지원센터고요. 이렇게 쭉 따라 올라가서 오늘은 상원사까지 갔다가 원점 회귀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성남 탐방지원센터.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상원사까지는 오 점 이 킬로미터, 왕복 십 점 사 킬로미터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의 일 년 만에 상원사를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 작년 이맘때 십일월 달에 방문을 했고, 그리고 꼭 일 년 만에 다시 찾는데요. 이번에 가을에 들깨 베고 그리고 이박 삼일 동안 이제 김장을 했더니 가을이 그냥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한 이 주 정도 컨디션이 회복이 안 돼서 계속 집에서 쉬고 있다가 아, 이대로 가을을 보내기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토르는 잠깐 사무실에 두고 저 혼자 오랜만에 산행길에 나섰습니다. 영상을 찍고 있는데 뭔가 신나는 음악 소리가 나서 보니까 <laughs> 여기 어머님이 신나게 노래 틀어놓으시고 뭐 하시나 봐요. 어머, 진짜 날씨가 요상하긴 한가 봐. 개나리가 피었어요. 엄마야, 지금 저쪽에 서리가 내렸는데 어, 아직 도시는 조경수 은행나무도 노랗게 물들어 있고 아파트 단지에도 단풍이 새빨갛게 들어있는데 지금 여기는 벌써 초겨울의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 초겨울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스산함? 어, 벌써 가을이 끝났나 봅니다.
성남 탐방지원센터에서 상원사 입구까지는 임도길로 제 기억으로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쭉 걸어갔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 오후 시간을 일부러 여유 있게 잡고 출발했기 때문에 천천히 걷고 공기도 마시고 낙엽도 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성남 탐방지원센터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 왔네요. 이제 상원사까지 사 킬로미터. 그나저나 제 목소리가 겨울만 되면 비염이 너무 심해요. 그래서 항상, 어, 가을부터 겨울까지는 이 코맹맹이 소리 때문에 <laughs> 아침마다 고역인데 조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아, 출발 지점 탐방지원센터에서 현재 위치까지 이제 왔고요. 어, 잠깐 물 마시고 상원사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차장에서 상원사 탐방로 입구까지는 한 삼십오 분에서 사십 분가량 걸렸고요. 이렇게 올라오면, 음, 한 스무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어, 넓은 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있고요. 또 여기 보면 지게랑 이런 것들이 있는데 상원사에 절 물건을 하나씩 올려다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라고 안내문이 있어요. 근데 오늘은 지금 오후라 그런지, 어, 올라갈 비품은 없는 것 같고요. 저는 요 나무 스틱을 좀 빌려가려고 해요. 제가 스틱 가져가 다니는 거를 그, 이 습관이 안 돼 있어서 항상 그냥 다니는데, 이제 아무래도 토류도 또 케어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올라갈 때 요거 나무 스틱 <laughs> 빌려가서 쓰고 잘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요 나무 스틱도 길이가 조금 짧은 것부터 긴 것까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자신의 키에 맞는 거 잘 빌려 쓰시고요. 그리고 하산하시면서 잊지 않고, 어, 제자리에 돌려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상원사 등산 코스는 어, 상류까지 이렇게 계곡을 계속 끼고 걸을 수 있어서 아주 추운 겨울 제외하고는 이게 시원한 물소리를 들으면서 어, 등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다리인 상원 일 교입니다. 이런 철다리를 여섯 개, 상원 육 교까지 있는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어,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는 하늘이 안개로 자욱하게 조금 뿌연 날씨였었는데 열두 시 넘어가니까 파란 하늘 보여주면서 아, 날씨가 굉장히 쾌청합니다. 전형적인 가을 날씨예요. 안녕하세요. 아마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느끼실 테지만 무언가를 꾸준히 한다는 게 말처럼 굉장히 쉽지는 않잖아요. 몇 년 동안 정말 꾸준하게 했던 등산을 한동안 이런저런 이유로 그리고 핑계대면서 쉬었더니 막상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렇게 또 나와서 걷다 보면 내가 왜 그렇게 집에서 허무하게 시간을 보냈나 싶은 생각도 들고 또 반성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 아마도 아주 붉게 물들었던 단풍나뭇잎들이 이젠 다 떨어지고 이렇게 군데군데 색깔이 바랜 채로 남아있는데 늦게 오긴 했어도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쉬엄쉬엄 삼 킬로미터 왔습니다. 이제부터 이 점 이 킬로미터 정도 진행을 하는데 또 마지막 깔딱고개가 또 있어요. 근데 고개만 사실 올라가면 크게 어려울 코스가 없는 곳이니까 쉬엄쉬엄 갈게요. <laughs> 자, 상원이교입니다.
이교 건너서 바로 또 앞에 상원 삼 교가 있어요. 슬슬 이제 숨이 조금 차기 시작합니다. 상원 사 교 건너갑니다. 상류까지 올라왔는데도 어, 계곡물 완전 수량 풍부한 거 보세요. 상원 오 교를 건너고 마지막 다리인 상원 육 교까지 바로 이어져 있습니다. 바람이 차가운 듯 하면서 굉장히 시원하게 느껴져요, 피부에. 상원 육 교. 색이 다 바란 채로 아슬아슬하게 달려있습니다. 아이, 지긋지긋한 피야. 아. 아. 지금 현재 한 시 십육 분 지나가고요. 어, 두 시까지 상원사 도착을 목표로 부지런히 또 가보도록 할게요.
사 점 이 킬로미터 왔고요. 이제 상원사까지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등산객들 잠시 앉아서 쉬어가라고 자연이 이렇게 만들어진 선물이 있습니다. 나무 의자가 만들어져 있어요. 원래 이 구간이 이 상원사 코스 중에서 이 단풍이 아름답기로 아, 유명한 곳인데 아쉽게도 다 이미, 이미 다 떨어지고 없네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콧물이 미친 듯이 흐르고 있어요. <laughs> 아, 진짜. 지긋지긋한 파리 모기보다 더 지긋지긋한 비염. 아, 아주 환절기 때마다 이렇게 그냥 사람이 추접스럽게 고생이네요. 방금 하산하시는 등산객 분께서 <laughs> 제가 코에다 휴지 맞고 쉬고 있으니까 코피 나는 줄 아셨나 봐요. <laughs> 깜짝 놀라시더니 괜찮냐고. <laughs> 그래서 콧물이라 그랬더니 <laughs> 예, 웃으시면서 가시더라고요. <laughs> 상원사 일주문에 도착했습니다. 와, 하늘이 아주 파랗게 가을 하늘입니다. 아주 높아요. 이 돌계단의 끝에 천년사찰 상원사가 있습니다. 다 왔네요.
여기 상원사 스님들도 이렇게 농사를 지으시는데 밭을 보니까 김장들 다 하셨나봐요. 가을거지가 다 끝났나 보다 이제. 이렇게 계단 따라서 다 밭이거든요. 자, 상원사 도착을 했고요. 저는 숨 좀 돌리고 어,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산신각에 먼저 들려서 먼저 산신님께 인사를 드리고 그리고 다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름지기 자성 속에서 보는 것이요 보시와 공양으로 구해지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곧 스스로 행이 없는 것이요 자성이 허망하여 확실치 못하면 곧 그것이 덕이 선지식이요 생각 생각에 간격이 없는 것이 이 공이요 마음과 행실이 곧은 것이 이 덕이며 스스로 성품을 닦는 것이 이 공이요 지 못한 연정 우리 조사님께는 잘못이 없으시니라. 자사가 또
스님들 드릴 공양이 감이랑 당근 가져왔어요.
컵라면 먹을게요. 조심조심 옮길게요. 절에서는 목소리를 내기가 굉장히 조심스러워서 조용히.
이 법을 깨닫는 이는 곧 무념, 무업, 무자 도리어 그 비의 대택으로 윤택하고 무수가 꺾이고 뿌리가 뽑혀서 쓰러 곧 이것이 소근이며 만일 돈교에 열리어서 깨달으면 겉으로 닦는 것을 고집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행하는 것이 반야경. 그러므로 만법이 본래 사람으로부터 일어난 것이며 일체 경서가 사람 때문에 만일 스스로 깨닫지 못하거든 모름지기 최상승법을 아는 대선지식을 찾아서 바른 길을 지시받도록 할 것이니라. 이 선지식이 큰 인연이 있어서 중생을 교화하여 견성하게 하나니 모든 좋은 법이 선지식에게서 능히 발기되기 때문이니라.
그러므로 삼세제불 십이구경이 사람의 성품 속에 본래 부족하거니와 능히 스스로 깨닫지 못하면 마땅히 선지식의 지식을 구하여서 깨닫도록 할지니라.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알지 못하고 그 진리를 행하면서 어떻게 중에 그 어리석은 소리가 되었느냐. 선지식이여,
음, 아까 안 보였었는데. <laughs> 잘 있었어? 잘 있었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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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있었어. 에게 잘 있었죠? 그랬죠? 간식을 안 갖고 왔네. <laughs> 응.
고급이에요. 나보다 더 잘 먹어요.
<laughs> 아주 그냥 산속에서 고, 공기 좋은 거 마시고, 그쵸? 좋은 공기 마시고. <laughs> 어쩜 이렇게 날씬하지, 애들이?
마음만
아까 도착했을 땐 안 보였었는데.
산에 갔다 왔어요.
아, 산에 갔다 왔어요? 헉, 세상에.
사방사람이라도.
산에 갔다 왔어. 이모 다음에 올 때 갯배로 사올게, 갯배로. 응? 입이 고급이어서 갯배로 드셔요. 응. 응. 다음에 올게. 다음에 올게요. 잘 있어. 안녕. 네. 배도 든든히 채웠으니까 조심해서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보살님께서 차 한 잔 마시고 가라고 하시는데 또 부지런히 내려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오, 바람이 또 금세 차가워졌어요. 아, 조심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분 좋게 하산하고 있었는데 이게 뭡니까 이게. 아, 진짜 사람들 뭐 삐라야? 뭐야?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참, 얼마나 복 받고 오래 살려고, 그쵸? 주워갈게요.
탐방로 입구까지 무사히 내려왔고요. 빌려 쓴 나무 스틱 잘 반납하고 돌아갑니다. 아주 레키 못지않은 견고함과 가벼움을 자랑합니다. <laughs> 상원사 오시면 이거 빌려 쓰시고 이렇게 잘 반납하시면 됩니다. 아, 주차장까지 무사히 하산 완료했습니다. 어, 정확하게 이제 휴게 시간까지 포함해서 왕복 다섯 시간 딱 걸린 것 같아요. 아, 이제 얼른 가서 또 토르 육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